MIG MMA 용접기는 다목적 기능으로 무장한 완벽한 도구입니다. 이산화탄소 가스 차폐와 수동 용접이 가능해 다양한 작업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. IGBT 직류 인버터 기술 덕분에 뛰어난 효율성과 안정성을 자랑하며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벼운 무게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이동이 용이하여 현장에서의 활용도가 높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성능에 감탄하며 특히 용접 품질과 편리함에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. 내구성 또한 뛰어나 장시간 사용에도 문제가 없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만약 다기능을 갖춘 신뢰할 수 있는 용접기를 찾고 계신다면 MIG MMA 용접기를 강력히 추천합니다. MMA 250 휴대용 용접기는 진정한 게임 체인저입니다. 이 인버터 아크 전기 용접기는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전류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용도에 최적화된 작업이 가능합니다. 특히 휴대성이 뛰어나서 현장에서의 작업에도 유용합니다. 고객들은 이 제품이 사용하기 간편하고 품질 또한 우수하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EU 플러그가 있어 전세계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도구 보관 상자까지 제공되어 정리와 이동이 편리해 누구나 손쉽게 프로처럼 용접할 수 있습니다. DIY 작업부터 전문적인 프로젝트까지 MMA 250은 여러분의 최고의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. HZXVOGEN 반자동 용접기 200A는 MIG, MMA, LIFT TIG 방식으로 다재다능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 사용자들은 이 장비가 가볍고 이동이 용이하며 조작이 간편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. 특히 자동 전선 공급 기능 덕분에 작업 효율성이 높아져 시간 절약에 큰 도움이 됩니다. IGBT 인버터 기술로 안정적인 용접 품질을 제공하며 다양한 용도에 적합한 점도 매력적입니다. 튼튼한 디자인과 신뢰성 있는 성능으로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.